같이 나누고. 어, 저희 그래서 오늘은 사도행전 구 장을 볼 건데, 구 장에 저희 지난주에 개강 예배 메시지를 항공대 현장에 나를 보내소서 이렇게 말씀 주셨는데, 어, 이 구절이 또 번뜩 보이더라고요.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그 다음 뭐 해야 돼요? 나를 보내소서. <laughs> 저희 이사야서 육 장도 함께 보고 또 지난주에 계속 그렇게 함께 나눴는데, 어, 이번 한 학기 동안, 어, 하나님께서 완벽하게 또 말씀으로 인도해 주시는구나를 또 확인하는 시간이었고요. 그래서 오늘 사도행전 구 장 일 절에서 이십이 절을 볼 텐데, 어, 한 절 한 절 조금 같이 보면서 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서론에 <clears throat> 그 사도행전 구 장에 보면, 어, 사도행전 팔 장에 이제 칠 장에 스데반이 죽고 그 다음에 팔 장에 빌립으로 전환이 돼서 사마리아와 또 빌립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그 역사를 보고 구 장 일 절에 다시 사울이 나와요. 칠 장 마지막 절, 팔 장 일 절에 나왔던 그 사울이 나와서 나오는데, 어, 이제 여전히 위협과 살기가 등등하여 대제사장에게 가서 다메섹 여러 회당에 가져갈 공문을 청하니 이는 만일 그 돌을 자르는 사람을 만나면 남녀를 막론하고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잡아오려 함이라. 네, 그 공문을 들고 이제 또 박해하러 떠납니다. 어, 사, 어, 스데반을 죽인 게 당연했던 그 사울은 어, 그 나머지 잔당도 처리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했고, 그리고 위협과 살기가 가득 찬 채로 어, 대제사장한테 공문까지 받아서 들고 이제 무조건 잡아서 다시, 어, 결박하고 데려오는 일을 하려고 가는데, 어, 그렇게 이제 사울이 길을 떠나서 다메섹으로 가고 있는데, 어, 우리가 이제 자주 보던 구절이죠. 하늘로부터 빛이 그를 둘러 비추는지라 이렇게 하면서 어, 땅에 엎드러져 소리가 있음에 소리가 있어 이르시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대답하되 주여 누구시니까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어, 바울이 하나님을 모르고 있지 않았어요. 하나님을 알고 있었고 하나님을 섬긴다고 자신하고 있었고 율법과 말씀에 정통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고, 그 율법과 정통, 어, <clears throat> 율법과 전통에, 어, 기반해서, 어, 예수는 완전 이제 죄인이고 어, 신성을 모독하는, 어, 엄청난 놈이기 때문에 이제 죽는 게 당연했고, 그 잔당 또한 처리하는 게 당연하다는 사명감을 가지고 이제 걸어가고 있는데, 빛이 비추고 또 소리가 들리는데 분명히 빛이 둘러 비쳤고 땅에 엎드러진 상태에서 소리가 들리는데 거기다 대고 이제 분명히 이거는 어, 하나님이라는 것을 알고 있으니까 주여 누구시니까라고 물어볼 수밖에 없었고,
얘가? 엄마 얘냐 안 오네?
네가 나를 핍박한다고 하고 박해한다 하는데 그 소리가 어, 이거는 인간의 소리가 아니니까 누구냐고 물어보는데 대답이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이렇게 나오는 거죠.
얘 안 오네.
엄청난 충격이었을 것 같아요. 당연히 엄청난 충격이었을 거고 자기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이 어떤 일인지를 너무나 선명하게 알게 됐던 상황인 거고. 그런데 이제 오늘의 관점은 이 사도행전 구 장에 나오는 사울, 사울 특히 이제 바울보다 네, 그 다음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중직자에게 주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육 절부터 보면 어, 바울, 사울에게 너는 일어나 시내로 들어가라. 내가 행할 것을 네게 이를 자가 있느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사울은 이제 들어가고 있어요.
엄마,
근데 이제 그때 다메섹에 아나니아라 하는 제자가 있는 거예요.
잘못 많이 먹나?
이미 이제 어, 흩어져서 사울, 스데바노 일로 인해서 흩어져서 이미 이제 그 지역까지 넘어왔던 제자가 있었고 이 제자에게 하나님 또 나타나서 말씀을 주세요.
엄마, 말로 말로 말
어떻게 말씀을 주시냐? 주께서 환상 중에 불러 이르시되 아나니아야 하시거늘 대답하되 이제 여기서 이렇게 대답하는 거예요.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어, 그 지금 사울한테도 똑같이 나타나시고 부르잖아요. 사울아 사울아. 그리고 아나니아에게도 똑같이 말씀을 하시면서 부르시는 거예요. 아나니아야 이렇게 하는데 대답하는 게 너무 다르죠. 사울은 어, 누구십니까? 이렇게 물었는데 아나니아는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말씀을 대하는 자세 또한 완전히 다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리스도를 아느냐 모르느냐는 하나님을 만났느냐 못 만났느냐의 차이고, 하나님을 만난 자에게 들려지는 말씀 앞에 하나님 자녀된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자세로 갈 수밖에 없는 게 하나님 자녀예요. 이미 그렇게 우리의 신분과 권세를 그렇게 허락하여 주셨고, 우리는 구원받은 자로 그 말씀 앞에 서는 게 당연하고, 그 말씀이 들려질 때 어, 하나님 저 여기 있어요 라고 당당하게 음, 저희 예언이가 와서 아빠! 이렇게 <laughs> 하는 것처럼, 네. 어, 저 퇴근하고 딱 들어오면 어흥 하면서 막 달려들거든요. <laughs> 어, 그것처럼 어, 당연하게 만나야 될 사람이고 당연하게 어, 기쁨으로 맞이할 사람이면서 그러면서 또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당연하게 그 앞에서 아무 두려움 없이, 왜냐하면 그 말씀하신 분이 결국에 다 하시거든요. <laughs> 듣겠습니다라고 손만 들으면 되는데 사실은 그 그리스도를 만나지 못한 상태에서는 그 소리 자체가 두려움으로 들리는 거예요. 주여 주여 누이시니까라고 대답을 할 수밖에 없었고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라고 하는 그 말이 엄청난 두려움으로 들렸고 실제로 눈을 뜨지 못한 상태로 지금 이 일들이 계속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런데 아나니아는 그 아나니아라는 제자를 이미 그 현장에 하나님께서 준비하셨고 아나니아에게 동시간에 하나님은 똑같이 역사를 하시는데 말씀을 주시는 게 하나님의 역사인 거죠. 아나니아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거기에 대고 아나니아가 하는 답변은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라는 답변인 거예요. 두 번째로 보면 어, 그렇게 대답을 했더니 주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직가라 하는 거리로 가서 유다의 집에서 다소 사람 사울이라 하는 사람을 찾으라. 그가 기도하는 중이니라. 어, 그가 아나니아라 하는 사람이 들어와서 자기에게 안수하여 다시 보게 하는 것을 보았느니라. 이미 직가라 하는 그 거리에 있는 집에 사울이 도착해서 기도를 하고 있고 그 기도 중에 하나님께서 보여주셔서 아나니아가 갈 거니까 그 사람이 자기한테 안수해서 자기의 눈을 뜨게 할 거를 보이셨다는 거죠. 하나님은. 지금 우리가 요새 계속 시공간 초월이라는 단어를 듣고 있는데 하나님은 진짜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이쪽에서 사울에게 역사하시고 그 사울이 이동해서 집에 도착해서 기도하면서 부르짖는 가운데 환상을 보이시고 그와 동시에 아나니아에게 또 말씀을 주시는 환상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어, 그러면서 어, 그랬더니 이제 아나니아가 답변을 하는 거죠. 주여, 이 사람에 대하여 내가 여러 사람에게 듣사온즉 그가 예루살렘에서 주의 성도에게 적지 않은 해를 끼쳤고 또 여기서도 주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사람을, 모든 사람을 결박한 권한을 대제사장들에게서 받아서 왔습니다. 이 사람에게 내가 가는 게 맞습니까? 라고 되묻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 분명히 지금 양쪽에서 같이 진짜 시공간을 초월하셔서 보좌의 축복으로 양쪽에서 역사를 하고 계시는 상황이고 양쪽에 지금 여기서는 환상이라는 단어를 쓰고 있지만 결국에는 지금 양쪽에 다 말씀을 주고 계시는 거예요. 사울에게 이 말씀을 주고 계시고 어, 또 아나니아에게 말씀을 주고 계세요. 그게 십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의 내용이었고요.
그랬더니 아나니아에게 아, 하나님 이 사람 핍박하러 온 사람이에요. 한 그 질문에 대한 답이 십오 절인 거죠. 사도행전 구 장 십오 절. 이게 사울한테 주시는 메시지가 아니고 아나니아한테 주시는 메시지인 거예요. 아나니아에게 하나님이 대답을 하시는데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얼마나 고난을 받아야 할 것을 내가 그에게 보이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그래서 아나니아가 더 이상 대답하지 않고 순종하고 어, 아나니아가 떠나 그 집에 들어가서 그에게 안수하여 이르되 형제 사울아, 주 곧 네가 오는 길에서 나타나셨던 예수께서 나를 보내어 너로 다시 보게 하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신다 하니 라고 나와요. 그러니까 아나니아에게 사울에게 역사하셨던 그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이미 보이셨고 그거를 가지고 아나니아는 가서 전달을 하는 거죠. 근데 이거 과정 가운데서 참 놀라웠던 게 사울도 이제 처음 믿은 상황이었지만 그 사울에게 어 분명히 환상을 보이시고 기도하는 가운데 아나니아가 올 거다 하고 있는 가운데서 기도하고 있었는데 사실은 그렇게 치면 저는 약간 그런 생각도 많이 했었거든요. 아니, 그럴 바에야 직접 복음 <laughs> 알게 하셔서 하나님 믿게 하시지 이렇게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그게 아니고 다소에 있는 제자를 쓰셔서 이 다메섹에 있는 제자를 쓰셔서 아나니아가 가서 말씀을 전달하게 하시는 거예요. 분명히 양쪽 다 말씀을 보이셨는데 아나니아를 통해서 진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그리스도의 제자를 통해서 말씀을 어, 하나님이 직접 하시는 게 아니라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을 전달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언약이 사도행전 구 장 십오 절의 언약이 아까 말한 대로 사울에게 직접 주신 언약이 아니라 아나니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언약인 거예요. 우리가 강단의 말씀을 듣는 이유가 여기 있다고 보여지는 거예요. 어, 하나님께서 나에게 직접 주시는 언약들도 있지만 사실은 그건 굉장히 또 위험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교회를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셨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목사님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셔서 이 언약교회에서 김상민 목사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강단을 계속 말씀을 주고 계시고 그 말씀을 가지고 진짜 나의 평생의 언약이 잡힐 정도로 하나님께서는 매주 매주 강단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고 계세요. 그래서 어, 아나니아를 통해서 사울이 받은 언약, 택한 나의 그릇이라.
어, 엄청난, 어, 사실은 모든 사람이에요. 어, 임금들 빼놓고 이방인과 이스라엘 자손들 보면 사실 전 세계 전, 전부고요. 거기에 플러스 임금들, 서밋이죠. 지금으로 말하면 서밋 앞에 서는 거예요. 실제로 사도행전 이때부터 시작해서 쭉 걸어가다 보면 어, 지역 지역 선교 지역을 갈 때마다 총독도 만나고 계속 서밋들을 만나기 시작하고, 실제로 모든 있는 현장에서 뭐 회당장부터 해서 그 지역의 총독, 어, 그 지역의 유지들 계속 만나가면서 나중에 예루살렘에 왔을 때 예루살렘을 지배하고 있는 총독과 황제 만나고, 어, 그리고 또 왕, 아그립바 왕까지 만났다가 로마 황제 가이사 앞에까지 서는, 또 서바나까지 가는 그 응답을 하나님께서 바울을 통해 하시죠. 진짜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택한 나의 그릇인 이 언약을 이때 주시고 바울의 인생 여정을 통해서 평생 이뤄가시는 거예요. 그게 언약이죠. 우리가 언약을 잡는다라는 것들을 말할 때 어떤 언약을 잡느냐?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평생의 하나님의 말씀을 잡는 것. 진짜 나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루실 말씀들을 계속 주고 계시고, 그것을 딱 붙들 때 지금 당장에는 이거 내가 붙든 언약이 맞나라는 의심이 들 수도 있고, 이게 어떻게 성취가 되지라는 생각이 들 수 있는데, 사실은 그 언약들이 살아가면 살아갈수록 정말 진짜 어, 감사밖에 할 게 없구나라고 어, 느껴질 만큼, 사실은 지금 어, 제 배경에 있는 사도행전 이십칠 장 이십오 절도 어, 붙잡은 구절 중에 하나지만, 어, 또 이 사도행전 구 장 십오 절도 또 제가 붙잡았던 언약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참 그런 마음들이 그때 당시 제가 이 언약을 왜 이렇게 잡고 있는지 모를 정도로, 그리고 뭐, 아, 그래, 뭐 그냥 이렇게 하고 지나갔던 구절들인데 자꾸 자꾸 삶을 살면서 생각이 나게 하시고, 또 아직도 사실은 이 구절이 다른 구절에 비해서 이 구절은 이게 나한테 <laughs> 이런 생각들이 참 많이 들기도 하는데, 어, 괜히 잡게 하시진 않으셨겠다라는 생각을 아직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런 가운데 또 하나님께서 걸어가게 하시는 일들이 또 하나님께서 행하실 것들로 기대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우리에게 주시는 언약, 진짜 말씀을 통해서, 강단 말씀을 통해서 주시는 그 언약들이 얼마나 소중한지, 그리고 우리가 현장에서 정말로 오늘, 오늘의 포커스는 사실 사울보다 아나니아예요. 아나니아가 아까 우리 이제 오늘 제목으로 누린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라는 고백을 했었고, 사울을 살린 그 사람이 사실은 그 지역에 살고 있었던 제자 한 사람이에요. 우리가 우리 항공대 현장에 서 있는 제자 한 사람이 서 있다가 만나진 사람에게 말씀을 받고 하나님께서 또 말씀 주시면서 역사하셔서 만나게 해서 복음의 말씀을 또 이 언약을 정확하게 전달할 때 그 사람이 잠깐 만났다는, 뭐 <clears throat> 심지어 팔 장 마지막에 봤던 진짜 단 한 번의 만남일 수 있지만 그 만남으로 인해서 사실은 영원한 기회가 될 수 있는 하나님의 역사가 반드시 있습니다. 아나니아가 그 다음에 사실 이름을 저는 못 봤거든요. 어, 여기서 빼고는 못 봤어요. 근데 어, 얼마나 이게 아나니아한테는 작은 일이었을 수도 있겠죠. 그리고 그냥 한 번에 지나가는 그 소중한 만남 정도였을 수 있어요. 더 이상은 안 나오니까 아나니아라는 이름이. 근데 사울이 한, 이 사람이 바울이 돼서 지금 우리가 읽고 있는 데살로니가 전서만 봐도 진짜 엄청 <laughs> 데살로니가 전서에서 바울팀도 똑같이 그러잖아요. 근데 삼 주, 삼 주밖에 사역을 못한 상황에서 나왔는데 데살로니가는 아가야와 마게도냐에 믿는 자의 본이 될 정도로 어, 교회가 성장하고 또 탄탄해 가는 그 모습을 보면서 참 여러 가지 마음이 바울도 들었을 것 같고, 우리도 지금 이 말씀을 받으면서 정말로 한 소중한 한, 한 만남, 한 만남들이 내가 그냥 내 현장에 진짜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라고 고백하는, 진짜 항공대 현장으로 나를 보내소서라고 그 주신 개강예배 말씀처럼 우리가 그 말씀 앞에 순종하고 또 말씀을 받을 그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예배 자리에서 말씀을 받는 자리에 있으면 좋겠습니다. 결론으로 보면 이렇게 사울이 다메섹에 있는 제자들과 이제 함께 며칠 있거든요. 그랬더니 바로 한 게 뭐냐면 <laughs> 즉시로 각 회당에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파하는 거예요. 예수를 핍박하는 자였어요. 평생 동안. 자기의 온 평생 온 힘을 다해서 진짜 사명감을 가지고 해외까지 나가서 핍박하는 사울이었는데, 이 사람이 이렇게 아나니아 한번 만나고 하는 게 회당에서 예수, 회당은 유대인들이 모이는 그 모임이거든요. 그리고 그 안에서 렘넌트들 키우는 곳들인데 거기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파하는 거예요. 듣는 사람이 다 놀라서 말하는데 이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이 이름을 부르는 사람을 멸하려던 자가 아니냐, 여기 온 것도 그들을 결박하여 대제사장들에게 끌어가고자 함이 아니냐 하더라. 그 말을 들은 사울은 힘을 더 얻어 예수를 그리스도라 증언하여 다메섹에 사는 유대인들을 당혹하게 하니라. 결국에 바울은 바로 알아들은 거예요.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지금 사도행전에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 초대교회를 통해서도 지금 바울이 바로 고백하는 것도 예수를 그리스도라 증언한다고 하잖아요. 사실은 저도 또한 다락방 만나기 전까지 아버지도 그렇고 예수는 그리스도라는 단어를 성경에 있는지를 몰랐다고 하시는 목회자들도 저도 많이 봤어요. 그 정도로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그냥 예수 이름, 그리, 그리스도라는 단어도 잘 안 쓰는 상황이었으니까. 그냥 뭐 예수님, 예수님 이러고 가끔 그리스도를 붙여도 그냥 예수 그리스도, 그냥 그 이름에 붙인 그냥 그런 정도로만 생각을 했지, 예수가 그리스도다, 예수는 그리스도다 이런 단어들이 들리지 않는 상황이었는데 성경에는 정말 많이 써있는 상황이고, 사울도 예수님을 알게 되자마자 고백하는 것이 진짜 예수가 그리스도다라는 것들을 확인하고 증언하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걸어가는 이 발걸음들이 오늘 드리는 예배가 또 우리가 붙드는 언약이 다른 언약이 아니라 예수는 그리스도, 이 단어가, 이 말씀이 정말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언약이, 평생의 언약이, 정말 성경에서 말하는 그 언약이 예수는 그리스도, 어, 그 예수는 그리스도라는 그것으로 우리의 모든 인생의 모든 문제가 해결되었음을 또 확인하고 고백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고, 그것을 전 세계에 전달하는 세계복음화의 응답 속으로 인도받기를 소원합니다. 기도 제목 나눌게요. 어, 네, 저희 어, <clears throat> 어, 지속할 지교회 시스템 계속 놓고 기도하고 있었고요.
사람 먹었잖아. 초, 나,
예수.
나, 애플.
그리고 또 이삼칠 오천 종족 렘넌트 제자 계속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일 학기 때 어, 항공대 지교회 언약이라는 개강 예배 말씀 주시면서 보좌의 축복을 계속 누리는 시간으로 인도받으면 좋겠다고 했었고, 그 시간들을 우리가 이제 예배드리고 말씀 나누면서 계속 인도받아 왔었고, 이번 이 학기에는 항공대 현장으로 나를 보내소서라는 말씀을 받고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 시작 가운데 진짜 지금 내가 하나님 내가 여기 있습니다라고 고백하는 이 말씀을 받게 됐고, 어, 그것을 통해 우리가 지금 기도하고 있는 항공대 전체 어, 인원과 또 그 학, 전체 인원들을 살릴 뭐 학부별로 또 그렇게 해서 육십 명의 제자가 세워지기를 계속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항공대뿐만이 아니라 경기 북부 지역까지 또 동국대, 중부대, 농협대까지 국방대가 내려갔더라고요.
어, 예, 하고 또 먹었자?
꽤 됐어요, 그것도.
난 코코넛 먹었.
그래서 그 국방대 부지에 지금 아파트가 지어지고 있는 거고, 이래서 내려간 지 한 오 년 됐나 보더라고요.
나도 좀 뭐, 엄마!
그래서 또 이거는 다시 조금 수정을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난, 나, 난, 나도 피지 떠나고 싶어.
그래서 동국대와 중부대, 농협대, 어, 또 이런 학교들의 또 다른 제자들이 또 파급이 되어지는 그 응답까지 인도받도록 우리가 계속 기도하면서 인도받으면 좋겠습니다.
아? 아? 아?
어, 그리고 지난번에 이제 민주가 조사해준 외국인 학생 조사하고 있어서 지금 한 팔십사 명 정도 이천이십 년대 년도에 계속 있었고 또 이후로도 계속 조금 확인하면서 또 계속 인도받을 수 있도록 정말로 다민족 제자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그래서 그것들을 위한 우리 시스템도 좀 미리 준비될 수 있도록 좀 계속 기도하면서 인도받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잠깐 기도하고 저희 말씀 묵상하면서 잠깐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주시고 정말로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하나님의 말씀과 그 힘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걸어가는 모든 여정 가운데 언약을 붙들게 하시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최고의 축복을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누나, 내가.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 주시고 인도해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정말로 우리가 걸어가는 모든 현장 가운데 또 우리의 모든 여정 가운데 정말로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 주시는 정확한 언약을 붙들게 하시고 그 언약이 우리의 삶을 이끌어가는 정말로 그 말씀이 어, 우리의 언약의 여정의 어, 발걸음이 되고 또 이정표가 되어지는 귀한 축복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줄 믿습니다. 정말로 그 말씀 앞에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라고 고백할 수 있는 하나님께서 나를 이미 보내신 이 현장 가운데 하나님께서 나를 쓰실 줄 믿습니다. 아나니아처럼 쓰임받게 하시고 또 전도자와 전도제자를 살리는 그 응답 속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모든 영광 받아주셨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네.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도록.